오늘은 오라 우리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미가서 3장에서는 결국은 예루살렘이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완전히 황폐화되어지게 될, 심판을 당하게 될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묘사하면서 끝났는데, 바로 그 다음 절 미가 4장 1절은 끝날에 이르러 라고 말하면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게 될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끝날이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 종말론적으로 말세를 일반적으로 가리키죠. 그리고 여호와의 날이라든지 이 날을 가리키는 지시하는 표현은 선지서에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이 끝날의 문맥을 더한다라면 3장 마지막 절을 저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마치 하나님께 심판을 받듯이 황폐화되어지고 무너지는 상황의 끝날이라고 또 저희가 이해를 해야겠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물론 이 세상의 거대한 흐름 가운데 예루살렘이 황무지가 되는 것 같은 것을 경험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끝이 반드시 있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이 높은 곳에 세워지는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끝날에는 여호와의 전의 산 예루살렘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맥락은 또 그 끝날이 이르기 전에는 마치 그러지 않은 것처럼 보여질 수 있다라는 맥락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게 되어서 다른 어떤 산들이라 하더라도 여호와의 산과 비교할 수 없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에게 한번 시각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복해야 된다, 정복이라는 말이 좀 과하다라면 우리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산은 어떤 목표이고 우리의 인생은 어떠한 고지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여호와의 산이 높아 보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가 예배하고 언제든지 기도하고 언제든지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듣고 또 묵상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우리는 세상의 다른 산들을 더 높게 생각하고 저 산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저 산에 내가 올라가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결국은 끝날에는 그 우리가 꿈꾸었던 모든 것들이 작은 산일 뿐임을 우리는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옆에 항상 있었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기도하는 그 산이 가장 높은 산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마지막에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서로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자, 오라, 우리가, 이렇게 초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그 산에 가면 우리도 여호와의 길대로 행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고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다. 제가 설교할 때 종종 인용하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입니다. 이사야 2장과 미가서 4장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를 하고 있죠. 이방인들이 꿈꾸는 산이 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바로 그 이방인 중에 하나였다라는 사실을 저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곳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곳입니다. 또 판결하시는 곳입니다. 죄인들에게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후 그들에게 허락하신 그 선한 행실을 따라 판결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그 칼을 치고 창을 쳐서 보습과 낫이라는 농기구로 바꾸게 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이 주신 기술과 자원을 가지고 서로 찌르고 또 베는, 참 서로를 아프게 하는 그런 곳에 있었다라면, 이제 여호와의 도를 행하는 곳에 가게 되면 서로를 살리기 위하여 농기구를 준비하는 그런 결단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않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할 이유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또 구약 선지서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다. 이것은 평강의 왕의 지배하에 있을 때, 통치하에 있을 때 그 백성들이 평화를 누리는 모습으로 묘사되는 것입니다. 진짜 왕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안전과 또 평화를 누리게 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5절이 진짜 하고 싶은 초청이 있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신을 의지하고 그 산들을 향하여 올라가고 싶어 하지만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라고 결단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날에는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을 것이다. 이 맥락은 뒤에도 나오는 또 그 전장에도 나왔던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다시 그들을 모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지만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고 그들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분명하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에는 저는 자, 쫓겨난 자, 환난받게 한 자를 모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맥락은 저희들이 제가 시간 때문에 잠깐 고민을 했는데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지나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무엘상 5장을 보면 여부스 성과의 전쟁이 있죠. 다윗과의 전쟁이 있는데 그때 여부스 사람들이 어떤 말로 다윗을 조롱했냐면 저는 자라도 맹인이라도 너희 정도 군대는 우리가 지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예루살렘 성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그곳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에 좀 긁혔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자와 맹인들은 이곳에 있을 수 없다. 이런 이제 속담이 그 이후로 있게 됩니다. 사실 이 두 개의 연결고리에는 다윗의 어떤 연약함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자가 지키더라도 너는 여기 올 수 없다라는 그 조롱에 반응하여서 저는 자는 이 성에 있을 수 없다. 뭐 이런 속담이 그때부터 생기게 된 거예요. 근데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저는 자, 맹인들을 고쳐주시고 그 성에 있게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끝날에 있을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자도 쫓겨난 자도 환난 받는 자도 내가 모아서 강한 나라가 되게 하겠고 이곳에 있게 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큰 그림을 다시 보게 된 것이죠. 여호와의 산에 어떤 사람들이 있게 됩니까? 먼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하나님께서 당연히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께서 계시죠. 이방인들이 그 산에 여호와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쫓겨난 자, 저는 자, 자격 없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모아주신다라는 약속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자라고 말할 때 그렇게 우리들 중에 그 누구도 자격을 말할 수 없습니다. 나 정도 신앙생활 하니까 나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어 라고 말하기보다 우리는 마치 세리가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자격 없는 이방인이고 우리가 저는 자고 쫓겨난 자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희를 생각하시고 저희를 구원하십니까? 라는 자세는 우리가 늘 가져야 하는 자세인 줄 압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또 다른 장면으로는 이제 산고로, 해산의 고통으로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아담과 하와 이래로 이 출산의 이미지는 축복이자 그리고 심판의 이미지가 동시에 있는 참 독특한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제 말씀드렸던 그 2012년에 박사 해야지 했을 때 제가 생각했던 주제가 이 산고에 대한 내용으로 나름대로 준비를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 출산의 이미지가 이 구원과 심판의 양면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에게는 자녀를 낳는다라는 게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이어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이제 자녀를 낳지 못하는 여인의 이 울부짖음은 사실은 구원받지 못한 것 같은 그 고통이 있는 거예요. 나의 가문이 계속 이어지는 것 자체가 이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출산 자체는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와 이래로 이 가장 축복된 일이 너무나 두렵고 고통스럽고 사실 죽음의 냄새를 맡게도 하는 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출산의 모습은 그래서 선지서를 통해서 봤을 때 굉장히 심판의 이미지로 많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 심판의 이미지가 종국에는 출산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걸 통해 봤을 때 저희가 미가서 3장부터 또 이어졌던 예루살렘이 먼저 황폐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온갖 보습과 그리고 농기구 낫을 만들기 전에 칼과 창이 먼저 있어요. 서로 전쟁해요. 서로 막 아프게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발을 저는 자들이 있고 이방인들이 있고 그리고 쫓겨난 자들이 있습니다. 환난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산고 이후에 출산이 생명이 이어지듯이, 그러나 우리가 지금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이루어진다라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미가서와 너무 비슷한 이사야 마지막에도 사실 그 장면으로 내가 아이를 임신했으니 반드시 남아를 낳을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으로 이제 이사야 66장에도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게 낳을지어라. 그런데 이 10절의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 죽음의 자리에서 건져내시는 그 속량과 이 출산을 같이 연결하시는 장면입니다. 저희들에게 일어나는 어떤 고통의 문제들, 도저히 해결이 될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이 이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산이 높아지고 이방인들도 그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법도를 구하고 창과 칼이 변하여 보습과 낫이 되는 것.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마치 해산하는 여인처럼 아이를 낳고 결국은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고통과 생명을 내어주기 위한 죽음을 대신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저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눈치 없는 많은 이방인들이 이 고통을 조롱하고 그리고 이 여호와의 전을 황무지를 바라보며 비웃고 있을 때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시온이 더럽게 되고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기를 원한다라고 막말을 이렇게 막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고통이 밑바닥을 친 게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딸 시온에게 일어나서 그 잘못된 것들을 깨뜨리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이 마쳐지게 됩니다. 제가 긁혔던 다윗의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고, 많은 이방 사람들이 조롱하는 이 모습, 이것도 뭐 예레미야를 포함한 선지서에 많이 나오는 주제잖아요. 왜 저들은 더 많은 죄를 저질렀는데? 라고 그들과 나를 비교하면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고통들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들은 여호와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또 그 뜻 안에 있을 자격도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보다 더 무게 있게 둘 때가 있죠. 특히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의 뜻으로 최선을 다하고자 할 때 그것을 조롱하는 것처럼 마치 들려지고 또 그것에 대해서 너희는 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할 때 다윗처럼 긁힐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문자 그대로 저는 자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이 성에는 더 이상 저는 자들은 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렇게 우리가 육신의 반응을 할 수도 있지만 오늘 주신 마지막 말씀처럼 저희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는 말에 우리가 왜 그렇게 큰 영향을 받아야 하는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이방인들도 여호와의 높은 산에 오를 수 있다라면, 또 해산의 고통 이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출산을 허락하신다라면, 그게 이제 내일 베들레헴에서 아이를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과 또 이사야 7장 말씀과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는 말씀과도 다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이 출산의 고통이 끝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사람들의 말에 너무나 많은 무게를 두지 않는 또 저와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날카로운 칼과 창을 보습과 낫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